우리 이 학년 아가들 또 반갑습니다. 아, 우리가 오늘 공부할 부분은 네, 어, 문학의 재구성과 창작. 그래서 원래는 이 창작 단원이에요. 창작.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필을 감상하고 어, 수필을 한번 써보자 그랬는데 온라인 때문에 네, 간단히 여러분들에게 소감을 묻는 설문지로 어, 여러분들의 소감, 여러분의 어떤 외모, 성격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물어보는 것으로만 했습니다. 네, 그걸 통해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어, 수필 한 편 써보도록 합시다. 네, 오늘의 학습 목표, 수필을 감상한 후 창작할 수 있다. 이것입니다. 자, 소설가를 살펴보면 소설가, 네, 소설가라는 거죠. 이 수필가, 이 수필을 쓴 작가, 여백을 위한 잡담을 쓴 작가, 네, 박태원이요, 박태원. 네, 소설가 호는 구보입니다, 구보. 아, 이십육 년에 조선문단에서 시 누님에 당선되어 등단했다. 그 다음에 구인회에서 활동을 했다. 그 다음에 한국전쟁 중에 오륙했다. 대표적인 작품으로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 이건 단편이에요. 천변풍경, 이건 장편이에요. 이건 흔히 우리가 세태소설이라고 해요. 세태. 세태소설. 네. 세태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어떻게 흘러가는지, 예, 그런 것들을 잘 심리적으로 묘사해 놓은 그런 소설이에요. 여러분들이 꼭 기회가 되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본문을 우리가 읽어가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 나의 사진이라도 보신 일이 있으신 분은 아시려니와 나는 나의 머리를 다른 이들과는 좀 다른 방식으로 다스리고 있다. 자, 여기서는 이거죠. 나의 머리를 다른 사람들과는 좀 다른 방식으로 다스리고 있다. 근데 이게 지금 이걸 전체에 있어서의 제재예요. 제재. 글감이란 말이죠. 글감. 이 글감을 가지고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기대하면서 읽어가 봅시다. 뒤로 넘긴다거나 가운데로나 모로나 가르마를 타서 옆으로 가른다거나 그러지 않고, 자, 요건 뭐냐? 요거는 지금 일반인들, 일반인들의 머리 모양이에요. 일반 사람들은 이렇게 머리 모양을 한다. 그런데 자기는 어떤 머리 모양이냐? 요거다, 이거, 요거. 이마 위에다 가지런히 추려가지고 한일자로 자른 머리. 네, 자기는 요 머리 모양을 하고 있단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네, 작가이자 서술자의 어, 머리 모양, 헤어스타일, 헤어스타일. 이마에도 가지런히 칠해가지고 한일자로 이렇게 반듯하게 자른 머리다. 그치? 조선에서는 소위 이름 있는 이로 이러한 머리를 가진 분이 없다. 다른 사람, 보통 사람들은 이런 헤어스타일이 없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를, 자기와 비슷한 예, 자기와 비슷한 머리 모양을 하고 있는 그러한 사례를 일본에서 구하여 후지다 화백의 비안이도 있고 농조를 좋아하는, 약간의 농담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만담가, 누구냐? 오츠지 시로 에다가 견주기도 했으며 지부, 주부, 지우라는 가정잡지의 애독자인 모여급, 여자 급사를 얘기해요. 급사는 성별을 전혀 무시하고, 남녀라고 하는 그런 성별을 무시하고 여류작가 요시다 노부코와 흡사하다고도 한다. 어, 이런 사람들과 그치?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일본 사람들로 다 예를 들었네요. 네. 이런 사람, 네, 후지다 오츠지 시로, 그 다음에 요시다 노부코야 흡사하다고 했다. 그 누구나 모두가 나의 머리에 호감을 가져주지는 못한 것은 사실이다. 네. 어, 다른 사람들이 자기 머리에 대해서 호감을 가지지 못하고 있다. 네. 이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의 머리 모양이 남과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호감을, 호감은 말도 말고 지극한 악의조차 가지고서 나의 머리를 비난하고 한 다음 나아가서는 나의 사람됨까지 논란을 캔 이조차 있었다. 자기에 대해서 뭐야? 그지? 자신에 대해서 뭐한다? 비판한단 말이야. 뭐 때문에? 머리를 가지고, 머리 모양을 가지고 내 비판하더라. 나의 머리를 비난하고, 그지? 나아가서는 나의 사람됨까지 논란을 삼는 사람들이 있다. 네. 그거예요. 단순히 개팍스러운 풍속이라는 말하는 사람에게 나는 사실 그것이 악취미임을 수긍한다. 자, 내가 생각해도 그것은 악취미다. 악취미라는 얘기는 어, 본, 본래 말은 악, 나쁜 취미다. 이런 얘기지만 여기서는 어, 자기의 에, 머리 모양을 얘기하고 있어요. 이제 자기의 머리 모양이 어, 좋게 말하면 대단히 좋게 말하면 개성적이지, 개성적. 네. 개성적인데 지금 이때 당시에는 개성적이라고 하지 않고 어, 자기 머리, 머리 모양이 좀 더 독특하다. 독특한 것임을 그냥 승인한다. 그러나, 그러나 다음에 항상 중요해. 그러나 어떤 이는 내가 남다른 머리 모양을 하고 다니는 것을 무슨 일종의 자기 선전을 위한 행동같이 뭐하더라? 오해한 사람들이 있더라. 어떤 사람은 오해를 하고 있다. 뭐라고? 자기 선전. 이제 아, 자기 선전을 위해서 이렇게 머리 모양을 하고 있다라고 오해한다. 신문 잡지와 같은 기관을 이용하여 대부분이 그것을 가지고 나를 욕했다. 주변 사람들이 좋지 않은 평가. 사람이란 대개가 저를 가지고 남을 미루어 보는 법이다. 나의 단순한 아침이를 그러한 것과 관련 연관시켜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던 그들은 우선 그들 자신이 그처럼 비열한 심정의 소유자일 밖에 없지만, 자, 나는 무던히 불쾌하고 괘씸했다. 나의 느낌이에요. 그들에 대한 느낌. 자, 여기서 좀 전제로 삼고 있는 얘기가 나왔네요. 전제를 삼고 있는. 네. 사람은 대부분 저를 가지고 자신, 예? 자신을 가지고 남을 뭐한다? 남을 미루어 짐작한다. 아, 이런 얘기. 자신의 가치관을 가지고 남을 평가한다는 얘기죠. 나의 단순한 아침의 독특한, 나의 머리 모양 독특함을, 그런 것, 그러한 것, 그러한 거 뭐예요? 요거. 자기를 미뤄보는 거, 이러한 것과 연관지어가지고, 자신의 생각을 가지고 연관지어가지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던 그들은, 그 사람들은 우선 그들 자신이 그처럼 비열한 심장의, 심정의 소유자다. 비열한 사람들이다. 아, 그렇지만 나는 속으로 불쾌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찍이 그러한 것에 대하여 한마디 반발도 시험하여 본다거나, 그러니까 자기는 이걸 안 했다는 얘기지. 음, 약간 지금 잘렸어요. 지금 보니까. 아, 본다거나 구차스러운 변명을 피해 보려고 안 했다. 그러니까 자기는 구차스러운 변명을 하려고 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뒷부분은 주변 사람들의 평가에 대한 나의 반응이에요. 나의 반응. 계속 갑시다. 그것을 이제 와서 새삼스럽게 끄집어내는 것은 도리어 우스운 일일지 모르나, 이것은 물론 내가 잡문의 재료, 잡문, 일반적으로 잡문하면 네, 수필을 얘기합니다. 재료에 그처럼 궁한 까닭이 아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글을 쓰는 데 있어서 이렇게 어떤 수필의 재료가 궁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글을 쓰는 것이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내가 이 머리를 하고 지내오기도 어언간에 십 년이 되거니와, 이 머리 스타일 십 년 됐다. 내가 글 쓰는 사람으로 다소라도 이름이 알려졌다면, 내가 이름이 알려졌다 하는 것, 그것은 틀림없이 나의 그동안의 문학 행동에 힘입은 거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조금 더 유명해졌다. 음, 유명해졌는데 그 이유가 뭐냐? 나의 글 때문이다.
좀 더 뭐 얘기하면 글 솜씨 때문에 그렇다. 이런 얘기예요. 결코 내 머리에 덕을 본 것이 아님을 두 번 말할 것도 없다. 자, 내 머리에 덕을 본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건 무슨 얘기냐면 누구에 대한 반발이야? 앞에서 어, 자기 선전이다 라고 말한 사람들에 대한 반박이지, 반박. 그지? 이 사람들에 대한 네, 반박이라고 하는 걸 아시죠? 이제 내가 내 머리에 관하여 몇 마디 잡담을 하더라도 아무도 그것을 나의 자가선전인 듯이 곡해 네, 오해하는 거 하지는 않을 것이다. 네, 결국 이런 얘기 하기 위해서 쓴 거죠. 자, 그래, 이 기회에 나의 작품은 사랑하면서 사랑하면서도 나의 머리를 함께 사랑할 도리가 없어 나의 악취미를 슬프게 생각하고 있는 이들에게, 이러한 사람에게, 이러한 사람을 대상으로 삼았다. 그래, 대상으로 삼았다는 거예요. 그래, 대상으로. 이들에게 나는 나의 머리에 대해서 한마디 성명을 해보고자 한다. 어, 성명이라고 하는 것은 해명이에요, 해명. 그래서 글을 통해서 머리 모양에 대해서 해명하고자 한다. 네, 자기가 이 글을 쓴 의도가 여기에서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자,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머리에 대한 나의 악취미는 물론, 네, 단순한 악취미에서 출발된 것이 결코 아니다. 네, 찾자면 나의 머리카락이 인력으로는 어찌할 도리가 없게 억세다는 것. 자, 첫 번째 이유가 나왔어요. 내가 왜 이런 머리 스타일을 할 수밖에 없었느냐. 첫째, 나의 머리카락이 사람의 힘으로는 어찌할 도리가 없다. 그 정도로 억세다. 두 번째, 내 천성이 스스로는 구제할 도리가 없게 뭐하다? 게으르다. 그게 두 번째, 자기가 게으르다. 혹시 너희들 중에 게으른 자, 잠을 많이 자는 자, 네, 있다. 내가 중학을 나와 이제는 누구 꺼리지 않고, 자기가 중학을 나왔을 때 자기 과거가 나옵니다. 과거를 언급하고 있어요. 자기가 내가 중학교를 나왔다는 얘기는 졸업했을 때, 졸업하자마자 이제는 누구도 꺼리지 않고 머리를 길 수 있었을 때 마음속으로 은근히 원하기를 빗질도 않고 기름도 안 바른 제멋대로 슬쩍 뒤로 넘긴 머리 모양을 나는 중학교 졸업한 뒤에 꿈꿨다 이 말이야. 그걸 생각하고 있었다. 그러나 정작 기르고 보니 나의 머리는 그렇게 고분고분하게 나의 생각대로 슬쩍 뒤로 넘겨가지 않았다. 에? 그래지지를 않았다. 홍문연의 변, 어, 번쾌 장군인 것처럼, 어, 이건 우리 교과서에 나와 있어요. 그치? 홍문의 연 잔치에 번쾌 장군이 눈을 부릅뜨고 머리카락을 세웠던 것처럼 내 머리카락은 그 저 제멋대로 뭐한다? 위로 쭉쭉쭉 뻗는다는 얘기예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나는 하는 수 없이 그래서 그래서 빗과 기름을 가지고 이것을 다스리려고 들었다. 그러나 약간의 포마드쯤이 능히 나의 흥분할 대로 흥분한 머리털, 흥분할 대로 흥분했다는 얘기는 뭐예요? 쭉쭉 솟구친 말이에요. 머리털을 위무한, 그렇지? 그러니까 위로하고 뭐 엠, 어, 무라는 것은 애무하다는 얘기인데 이건 다스릴 말이에요. 누를 어, 도리는 없는 것이다. 그래서 나는 이제 뭐했냐? 잠자기 전에 반드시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빗질을 하고 그리고 그 위에 수건을 씌워서 잔뜩 머리를 졸라 매고서 잤다. 이렇게 나는 뭐했냐? 수고를 했다. 다른 사람들처럼 머리를 좀 진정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수고를 했다. 그러나 모자나 양복에 언제 한번 솔질을 한 일이 없고 자기는 뭐 했다는 얘기가 그죠? 그만큼 게으르다 그랬지. 맞지? 자기 천성이 게으르다 그랬어. 구두조차 제 손으로 약칠을 해본 적이 없는 것은 이제까지 누구 도무지 몇 번이 안 되는 그러한 나로서. 그 정도 게을렀다. 게으른 나로서. 머리만 언제까지 그렇게 마음을 수고롭게 해서 다스릴 수는 없는 것이었다. 다스리다는 얘기는 머리 모양을 만드는 거야. 보통 사람들과 같은 머리 모양을 만드는 것 너무나 수고가 많이 들어간다. 그치? 그래서 그렇게 할 수가 없었다. 그치? 평범한 머리 모양을 하기 위한 나의 노력, 엄청나게 많은 노력을 했다는 거야. 근데 그 노력을 계속할 수는 없었다는 거야. 자, 그래서, 그래서 이제 뭘 하게 되냐. 며칠 가지 아니하여 나는 그만 머리에 기름칠할 할 것과 기름 빗질할 것을 단념해봤다. 자, 단념했어요. 자, 그러한 수고를 이제 안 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죠. 가장 무난한 해결법은 도로 빡빡 깎아버리는 것이었겠으나 깎아머리는 정말 나의 취미에는 맞지 않는다. 자기는 좋아하지 않는다는 얘기야. 그래서 길게 그런 머리를 그대로 두어 두자니, 그대로 놔두자니 눈을 가리고 코를 덮고 그렇다고 쓰다듬어 올리자니 제각기 하늘을 가리켜서 쭉쭉 솟구쳐 있고, 그래서 마침내 생각해낸 것이 뭐다? 이것들 머리기름, 자기 머리카락을 이마 위에다가 가지런히 추려가지고 한일자로 만드는 방법이었다. 이게 지금 뭐야? 지금의 머리 모양이죠. 앞에서 나왔죠. 이 지금의 머리 모양 한 지 몇 년 됐다? 지금 십 년은 됐다. 그랬어요. 네, 그런 얘기죠. 고민 끝에 머리를 한일자로 했다. 자기의 지금의 헤어스타일을 만들게 되었다. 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그것이 내가 동경에서 돌아오기 조금 전의 일이었으니까 몇 년? 십 년 전, 십 년 가까운 노릇이다. 그 사이 꼭 사흘 동안만, 사흘 동안만 내가 뭐했냐? 내가 장가를 들고 처가에서 사흘을 치르는 그동안만 처조카가, 처조부가, 처조부님이 나의 특이한 두발 풍경에 머리 모양의 모습에 놀라지 않도록 해달라는 신부의 간청에 의해서 자기 아내의 부탁 때문에 나는 며칠 동안, 사흘 동안만 부득이하게 기름을 바르고 빗질을 하고 그랬다. 그때만 빼놓고는 늘 그 머리가 그 머리였다. 지금의 머리 모양이다. 네, 십 년 가까이 지금의 머리 모양을 유지했다. 말이죠. 그의 성미나 한 가지로 나의 머리가 그처럼 고집센 것은, 고집이 세다는 얘기는 뭐야? 이건, 이건 비유잖아, 비유. 아, 이제 원래는 뭐야? 머리카락이. 아, 머리카락이 위로 어, 솟구쳐 있는 거지. 네. 슬픈 일이다. 그것은 슬픈 일이다. 그러나 또 어찌할 방법이 없다. 나이 삼십이 넘었으니 그만 머리를 고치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으나 그것이 나의 아침에서 나온 일이 아니니 이제 달리 묘방이라도 생기기 전에는, 다른 방법이 생기기 전에는 얼마 동안 이대로 지내는 수밖에 없다. 지금의 머리 모양대로 지낼 수밖에 없다. 네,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뭐 한 거야? 머리 모양에 대한 나의 입장에 대해서. 나의 입장. 자기 입장은 뭐야? 지금처럼 지낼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글을 마치고 있는 거야. 글을 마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정리를 해야 해요. 정리를. 자, 이 소설은 경수필이에요. 자기의 경험을 가지고 어, 일상의 얘기를 한 경수필에 해당합니다. 자, 계속 갑니다. 어, 이 작품은 경수필. 자, 성격 개성적이고 자기 경험을 바탕으로 했죠. 자신의 머리 모양을 바라보는 주변 시선에 대한 설명, 해명이다 이거지. 자, 특징. 자신의 경험을 솔직하게 드러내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다. 그 다음, 평범한 일상을 통해서 삶의 태도에 대해서 생각하게 한다. 음, 예, 삶의 태도에 대해서. 이 사람은 지금 뭔가 머리 모양을 고치려고 노력을 했지. 노력을 했으나 특별한 방법이 없으니까 지금의 방법을 한 거예요. 네. 여러분에 있어서 어떤 성격이라든지 외모라든지 여러분들도 어떤, 어, 다른 사람과 좀 다른 측면이 있을 수도 있을 텐데 그것을 가지고 지금 자기가 어떻게 적용해서 살고 있는지, 예, 그런 부분도 한 번쯤 같이 겸하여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자, 여백을 위한 잡담의 짜임. 네, 처음 부분. 남다른 머리 모양에 대한 주변 사람들의 시선. 중간 부분. 남다른 머리 모양을 하게 된 까닭과 그동안의 나의 노력. 그다음 끝부분. 머리 모양에 대한 나의 입장. 나는 이 모양, 이 머리 모양을 계속 할 수밖에 없다. 이제 주변 사람들의 시선 좋지 않아. 어. 그래서 그 사람들의 시선에 대해서 자기가 좀 반박하고 있는 부분도 있었죠. 어쩔 수 없다. 음. 어, 내 머리가 그랬고, 그 다음 내 천성이 별로고, 그래서 내가 지금 이 머리 모양을 하고 있는 거고, 어, 앞으로 특별한 방법이 없으면 지금 머리 모양을 계속 할 수밖에 없다. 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제제, 남다른 머리 모양. 그다음 글을 쓰게 된 계기. 네, 나오죠. 나의 작품을 사랑하면서도 머리 모양의 배타적인, 이제 비판적인 태도를 취하는 사람들에게 머리 모양을 하게 된 이유를 설명하고자. 그런 이유죠. 자, 그 다음 제재와 관련된 자신의 경험. 머리 모양을 비난하고 나의 사람됨까지 논란으로 삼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지. 어. 그 다음에 머리 모양으로 요거죠. 자가선전을 한다고 오해하고 신문, 잡지 등에 익명으로 나를 비판하는 사람. 네. 머리 모양을 정돈하기 위해서 취침 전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빗질을 한 후 그 위에다 수건을 쓰고 머리를 졸라 매고서 잠을 잘 정도로 이렇게 자기가 뭐 했다? 수고를 했다. 그 다음 장가를 두고 처가에 머무는 동안 삼 일 동안만 네, 머리를 손질해서 있었다. 네. 자, 그때의 감정. 욕을 하는 이들의 행동이 불쾌했다. 네, 그렇죠? 그 다음 머리가 고집이 너무 세서 슬프다. 머리가 고집이 셌다는 얘기는 머리 스타일이 안 바뀐다. 쉽게 안 바뀌어요. 네. 요즘 같으면 미용실이 그 기계를 가지고 충분히 펼 수 있어요. 네. 나의 머리 모양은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머리가 억세어 어쩔 도리가 없으니 얼마 동안은 이대로 지낼 수밖에 없다. 이게 작가 생각이란 말이지. 네, 이렇게까지 우리는 이 작품을 돌아봤습니다. 자, 이제 내가 이제 마무리합니다. 어, 오늘의 한 줄 명언. 어제의 습관이 오늘의 나를 만들었듯이 오늘의 습관이 십 년 후 나를 만든다. 그러니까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사는 삶이 정말 중요합니다. 왜? 그게 하루 뭐 한 시간, 어, 더 줄여서는 일 분 일 초 이런 것들이 모여서 뭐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모여서 그렇죠. 나의 인생이 됩니다. 나의 인생이 됩니다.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꼭 생각하고 함께 해줬으면 고맙겠습니다.